첫 번째는 토마토 김치입니다. 자, 김치를 좋아하는 남자의 김치 만들기예요. 자, 재료 설명 들어갑니다. 우선 간단합니다. 아주. 우선 토마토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양파, 그리고 부추 필요합니다. 그리고 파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요. 이거 지금 남아있는 쪽파가 있어서 쓰는 거고, 마늘, 그리고 고춧가루, 또 소금, 설탕. 이 색깔이 다른데 저희가 지금 쓰는 거예요. 원당하고 여기 이제 함초소금인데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이거, 액젓. 저는 여기 그 까나리 액젓, 백년도산 까나리 액젓인데 이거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토마토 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제 뭐 엄청 간단합니다. 이거는 뭐 그냥 절일 게 없어 가지고 그냥 넣으면 돼요. 우선은
토마토. 어휴, 빠져나갔다. 안돼, 안돼, 그러면 안 된다. 일단 먹어야겠다. 이거는 색깔 깨끗해서. 그 다음에 양파 넣고요. 그리고 섞였어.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됩니다. 이게 마늘, 파. 이건 뭐 솔직히 말해서 어려운 게 없잖아. 나머지 넣으면 끝이야. 이거 치우고. 그 다음에
고춧가루 좀 따로 담아야겠다. 넣으려니까 힘드네. 첫 해라. 그 다음에 우선 설탕, 원당 섞어서 넣고, 막 샌다. 그리고 그냥 넣자. 때려 넣어, 때려 넣어. 자, 소금하고 설탕하고. 원래 아빠들이 다 이래.
이렇게 그냥 섞으면 돼. 섞으면 냄새 올라온다. 냄새 좋지?
약간 김치 모양 내죠. 김치가 별게 없는 게 고춧가루하고 마늘하고 파하고 야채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.
얼마나 끓여야 되지? 이 정도면 되나? 그러면 엄청 먹음직스럽죠? 이거 무치자마자 바로 먹을 수 있어요. 밥이랑 해서 먹어도 되고 됩니다. 이렇게.
아니야. 이렇게 해서 먹게 되죠. 이렇게. 잠깐만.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 나 참기름 넣고 싶은 분들은 참기름 넣으셔도 돼요. 먹고 싶어? 먹어봐. 응. 어때? 맛있어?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김존남, 존남이라고 하니까 이상한데. <laughs> 다시.
아, 웃겨. 김존남.
오케이. 김존남. <laughs>
잠깐만. 타임, 타임.
야, 더 이상하다.